넓은 벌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아니요, 이게
계절
정당 그때 거꾸로 들어왔은
그곳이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꿈엔들 잊힐
근데 동상 많이 안 됐지. 첫날을 내가 따라붙고, 그다음에
시가롤 채가 식어지면
이게 가운데
밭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얇은
여가 기욱이 집이고, 응. 여가 우물 있고, 여가 경생이 집이고.
맞아, 경생이 집. 내가 이거 뭐야?
그잖아, 기억이 안 나.
그대로 있네.
전에 이 골목이 뒤로 나갈 수도 있었는데.
아니,
없었어.
막혔는데.
어.
이 골목이 옛날에 그 이름이 내가 아줌마랑 한데
승마도 타고 다녔었어.
경선이 아버지가 여기서 거시기를 집을 지었어. 아, 잘하네.
아, 이게 옛날에 이거
이거 찍어놔. 이 땅은 몇 평인데?
그리고 선바갖고 이렇게 했잖아.
그다음에 여기서 또 누가 살았냐면 태수가 살았고, 그다음에 육군 중사가 누가 하나 있어. 하인호가 살았고,
할머니
어. 아, 요거 저 동영상 만들어서 한번 이제 얼굴을 남기게.
지난번에 내가 살던 집이구나.
맞아.
어이, 어이, 다들 그 버스 위에 그거 한번 앉아봐봐. 여기 한번 저 기록을 남겨보게. 어. 야, 그래요. 마스크 벗고.
하늘에는 성근 별, 알 수도 없는 모래성으로 발을 옮기고
서리까마귀 우지짓고 지나가는 초라한 지붕 흐릿한 불빛에 돌아앉아 도란도란 거리는
여기가 80년 됐다. 안 돼, 안 돼.
그럼 많이 나갔지. 아니, 그럼 조금 저만했잖아.
꿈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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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실리야.
아, 수국공장 거기?
아, 여기 뚱뚱장이야?
명산 저 너머에 실개천이 흐르던 고향,
무시해요.
자네와 나 미래를 꿈꾸며 그 길을
지금 얘기하는 것은 70년 전 얘기, 아니 60년 전 얘기, 60년 전.
거의
밤새
60년 전.
50년에서
걸었지.
아니 60년 전 얘기 지금 그렇게 있었던
60년 사이 그 이야기야.
때로는
게
원일주유소, 원일주유소.
아, 주유소가,
다투기도 했지.
나중에
돌아서면
그건 나중에
생겼지, 주유소는.
잊어버리고 우정이란 보석보다 소중한 보물.
누가 옛날에 들고 있었겠네.
친구야, 친구야, 보고픈 그리운 친구야, 혹시나 잠시 잊고 지내 우리들이 아닐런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집 가까이 살았으면 좋겠네.
야,
진실 없는 돈과 사랑에 웃지
아니, 아직도
난 두부공장 있다는 거 잘 모르겠어.
말고 이름 석자 남기고 가세.
아니, 이 집은 바뀌었지.
바뀌었어요.
두부공장이
잘 익은 홍주
여기 없었는데?
여기 있었어, 여기 있었어.
두부공장 있었어?
이걸로가 아니야.
조금 빼간 게 조금.
저거야.
해묵은 슬픈 일은 잊어버려.
거기는 어디냐면은 바로 여상 담이요. 그
세상이 외롭고 힘들 때
여상 담이고 백구목탕이야.
진정한 벗이 될 테니.
아니, 그냥 추억 속에 그냥 그대로 있는 집만 확인을 해봐.
다 없어졌어.
없어진 집은 찾아야 돼.
양옥이 저 친척 돈이 집 나온데 저리 꺾어지네.
친구야, 친구야, 그 모습 보고픈 그리운 친구야, 혹시나 잠시 잊고 지내 우리들이 아닐런지. 친구야, 친구야.